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어, 이번 컨텐츠는 오픈에이아이가 윈도우용 챗지피티 앱을 출시했다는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기사의 내용을 좀 보면 음, 챗지피티를 원래 그 전에 이제 웹으로 쓰거나 아니면 모바일에서 앱을 설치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윈도우 앱 버전으로 출시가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별도의 브라우징 없이 간편하게 피씨에서 바로 챗지피티로 접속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아서 쓸 수 있고 윈도우 텐 이상 버전에서만 사용 가능하다. 그리고 유료 사용자들에게만 일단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무료 사용자를 포함한 정식 버전은 올해 말에, 말쯤에 제공을 할 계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아직 음성 기능을 지원하지 않고 지피티 스토어 일부가 통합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어, 어쨌든 그래도 챗지피티에 접근하는 게 더 편해졌다라는 게 오픈에이아이의 설명입니다. 어, 사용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라는 게 있죠. 어, 여러분 그 윈도우 쓰시는 분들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시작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요, 여기 마이크로소프트가 나오죠. 예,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이제 챗지피티로 검색을 하시면요, 어, 챗지피티 앱이 나올 겁니다. 챗지피티로 검색을 하면 자, 여기 챗지피티 앱이 나오죠. 저는 지금 설치를 해놨거든요. 여기 다운로드라고 떠 있으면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열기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 지금 기사의 사진을 보면 이렇게 챗지피티 로고가 있죠. 어, 근데 지금 설치를 했는데도 로고가 없어요. 근데 이게 로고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단축키를 이용해서 한 번에 접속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Alt space를 눌러보니까 Alt space를 누르면 요 창이 생기고 자동으로 로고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창을 띄워놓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설명에도 보면 어, 창의 사이즈를 줄일 수 있고, 제가 한번 일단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세종시 내일 최저 최고 온도 알려줘. 일단 이렇게 질문을 한번 하겠습니다. 질문을 하고 나면 이렇게 답변이 나오죠. 나오고 나면 여기 위에 이렇게 생겨요. 처음에는 이게 없었죠. 없었을 때는 이렇게 크게 해도 변화가 없죠. 근데 요걸 누르면 옆에 이렇게, 이렇게 떠요. 그 다음에 키우면은 커지고, 줄이면은 이렇게 되고, 그래서 이제 크기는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바꾸실 수 있는데, 이렇게 채팅창에서 한번 대화를 한번 하, 하고 나면 이렇게 목록창이 생깁니다. 이제 기존에 있는 거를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사에도 나와 있지만 다른 앱을 사용하는 도중에도 한쪽 구석에 띄워놓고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장점인 거죠. 띄워놓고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상태에서 피씨에 저장된 파일이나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제가 이제 피씨에 있는 거를 가져올 수 있는 거죠. 요거는 원래 그 전에 웹에서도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지 생성. 당연히 유료 서비스는 이미지 생성이 되니까요. 여기서 이제 이미지 생성도 되는 거죠. 어, 하늘을 나는 강아지 그려줘 하면은 이미지 생성도 되고, 그 전에 웹에서 하던 기능들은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도 나와 있지만 이제 지피티 스토어 일부가 통합이 작동하지 않는 거, 그리고 이제 음성 기능은 어차피 모바일 앱에서만 됐던 거기 때문에 원래 웹에서는 음성 기능이 안 되죠. 근데 읽어주는 거, 이렇게 이제 설명하는 거 요거 있죠. 요게 이제 원래는 있죠.
강아지의 그림을 완성.
요거는 지금 됩니다. 음성 대화는 어차피 피씨에서는 원래 안 됐기 때문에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향후 고급 음성 모드가 추가되고 서치 지피티까지 통합되면 피씨에서 다른 작업을 하는 도중에 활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어시스턴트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피씨 버전에서 어, 음성 대화까지 되면 이제 음성으로도 입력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서치 지피티는 이제 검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능형 웹 검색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네이버를 가지 않아도 요거를 띄워가지고 내가 필요한 게 있으면 검색을 바로 해서 쓸 수도 있는, 어떻게 보면 앞으로 챗지피티로 많은 것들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어시스턴트가 될 것이다 라는 게 오픈에이아이의 설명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 전에 웹으로 들어가서 했었는데 윈도우 앱을 설치하시고 Alt space를 누르시면 자동으로 챗지피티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하신 게 있으면 여기서 또 물어보시면 되고, 아니면 지금처럼 제가 기사를 보다가 기사를 복사를 해서 그냥 여기서 바로 집어넣고, 그리고 상기 기사를 요약해서 표로 정리해줘, 그리고 파일 다운로드 할 수 있게 생성해줘. 그러면 이렇게 이제 요약도 하고, 그리고 파일을 어, 생성해서 다운로드 해서도 또 쓸 수가 있는, 어떻게 보면 되게 편리해지는 거죠. 간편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앞으로 업무를 할 때 이 챗지피티를 이제 활용하는 게 더 쉬워질 것이다 라는 게 오픈에이아이의 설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방금 하나 다운로드를 했는데 이제 요약이 잘 됐는지 볼까요? 다운로드 한 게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정리가 일단 됐네요. 그럼 이걸 복사해서 다른 자료에 넣거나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정리가 잘 됐습니까? 제가 네, 잘 됐네요. 네, 내용이 잘 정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뭐 여러분이 윈도우에서 챗지피티 앱을 설치해서 간편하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서비스는 아직은 유료 사용자에게만 적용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무료 사용자분들은 올해 말에 제공될 서비스를 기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